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독일에서 사역할 때 많은 유학생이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외롭고 힘든 유학생활 하면서 그래도 한인교회에 오면 외로움을 덜 수 있고 한국 음식도 먹을 수 있으니 겸사겸사 교회에 나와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곳이다 보니 믿음도 더 성숙해지기도 했죠. 그런데 어느 날 바이올린을 전공하는 자매가 교회를 왔습니다. 그 자매는 교회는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고 어릴 때부터 성당을 다닌 자매였습니다. 그러나 한인교회는 있지만 한인 성당이 없다 보니 교회를 찾아온 것이었죠. 처음에는 성당과 교회 분위기가 너무 달라 힘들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것은 같았기에 조금씩 익숙해졌고 차분하고 조용한 성격이었지만 오케스트라에서 봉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처 학교에 들어가기에 노력을 했지만 아쉽게도 교회 근처의 도시 학교에 가지 못하고 약 400km 떨어진 함부르크 음악대학에 가게 되었습니다. 아쉬웠지만 공부하기에 왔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공부도 잘하고 신앙생활도 잘하도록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사한 지 2주나 되었을까 자매가 교회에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오케스트라에서 연주를 하는 것이었죠. 잠깐 왔는데 저렇게 봉사라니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배 후 식사를 하면서 얘기를 해보니 잠깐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는 말이, 목사님, 저 앞으로 계속 교회를 올 거예요. 이사를 가서 그곳에 있는 교회에 갔는데 영 적응이 되지 않아서요. 기차 타면 몇 시간 안 걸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멀지 않냐고, 차비도 비싼데 힘들지 않겠냐고 하니 다른 데서 절약하고 예비 드릴 테니 괜찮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학교를 졸업하기까지 몇 년을 400km가 넘는 곳에서 교회를 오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자매에게 은혜를 주지 않겠습니까? 공부를 무사히 마치고 한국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께서 그녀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제가 한국에 다시 들어와서 여의도 교회에 있을 때 그 자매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다니는 교회를 자신도 다니겠다고 교회를 다녔죠. 그러다가 강동성전에 갔을 때 교회에서 어린이들에게 악기를 가르치려는데 그 자매가 생각났습니다. 당시 살던 집이 안양이었지만 혹시 도와줄 수 있느냐고 하니 쾌히 승낙을 하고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소하교회로 보내셨을 때 가장 기뻐하는 이 중에 한 명이 바로 그 자매였습니다. 이전의 강동성전에 비해서는 비교도 안 되게 가깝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어느 날부터 찬양대에서 바이올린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여전히 성당에 다니시고 초등학생 아들도 있지만 아들과 함께 교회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니 모든 것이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는 우리 소하교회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오직 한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삽시다. 나의 전부를 다해서 시편을 끝내며 시편의 총주제의 말씀인 150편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 있는 자마다 야훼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은 또 특별한 의미가 있는 날이죠. 제가 여러분과 함께 주님을 섬긴 지 처음으로 성도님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교제하는 체육대회 날입니다. 오늘 한 번도 빠짐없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지난 150일 동안 시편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시편의 말씀은 끝났어도 우리의 찬양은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호흡 있는 자마다 야훼 하나님을 찬양하라 했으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